안녕하세요. 십오 분 안에 만드는 후다닥 요리. 오늘은 봉골레 파스타에 도전해 볼 건데요. 먼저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파스타면, 토마토, 마늘, 그리고 일반 화이트와인, 파슬리, 소금, 후추, 페퍼론치노가 없어서 베트남 고추를 준비해 두었고요. 자, 그리고 올리브 오일. 요거는 제가 이탈리아에서 사온 오일인데 다른 오일보다 향이 진해서 봉골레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걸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바지락은 제가 한 시간 전에 해감해 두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요리 봉골레 한번 시작해 볼게요. 시작! 먼저 물부터 끓여줄 거예요. 물에 소금을 두 스푼 정도 넣고 끓여줄게요. 그리고 그, 전, 그 안에 재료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 토마토를 반으로 썰고, 그리고 마늘을, 아이고, 마늘을 해주는데, 마늘은 저는 통으로 먹는 걸 좋아해서 약간 그냥 으깨줄게요. 마늘을 편마늘로 썰면 그게 골라 먹기가 귀찮아서 저는 한 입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마늘을 이렇게. 물이 끓고 있어서 면을 넣어줄게요. 약간 덜 익은 상태에서 볶아줄 거기 때문에 오 분만 볶, 끓여줄게요. 이쪽 팬에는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고 마늘을 넣어줄게요. 마늘은 너무 익히지 않고 그냥 색이 조금 변할 정도로까지만. 일단 바지락을 넣으면 막 튈 수 있기 때문에 뚜껑을 재빨리 덮는 게 중요하거든요.
와인을 부어줄 건데 와인이 튀지 않도록 뚜껑을 들고 재빨리 닫아주셔야 돼요. 음, 한 오 분 정도 익혔는데요. 어차피 한 번 더 익혀줄 거기 때문에 지금은 불 꺼둘게요. 바지락만 약간 건져주고 면을 넣어줍니다. 면에 간이 벨 수 있도록 좀 줄여줄게요. 좀 크리미해지는 거 보이시나요? 네? 바지락도 한 일 분 정도만 볶아. 짠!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제 불을 끄고 올리브오일을 한 바퀴 돌리고 그릇에 예쁘게 담아볼게요. 여기서 후추도, 저는 후추 좋아하니까 이렇게 짜잔! 완성! 시간을 확인해 볼게요. 어, 삼, 이, 일, 따다단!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아, 뜨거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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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간이 진짜 잘 뱄어요. 어, 오늘 왜 이렇게 맛있게 됐지? 토마토. 음. 음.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탈리아에서 아페롤 진짜 자주 먹는 거 아세요? 이렇게 탄산수에 타면 스프리츠. 그렇지. 아, 좋다. 음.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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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세요, 여러분. 마늘. 이렇게 통째로 먹으니까 편하죠? 음. 음, 나만 먹기 아깝다. 아, 행복해. 음. 그리고 이 밑에 남는 국물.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아이고, 자기가 한 거 자기가 이렇게 맛있게 먹는 사람도 있나? <laughs> 아, 칭찬해. 너무 맛있어. 한잔해.
하나, 둘, 어, 바지락 많으니까, 어머, 난 부자야, 부자. 세 개. 응? 여기다가 아우, 이렇게 하면 이거 삼 일 내내 먹으라 해도 먹겠는데? 어머, 가-, 거의 바지락 킬로인데? 전생에 보노보노였나? <laughs> 바지락이 나보면 무서워서 도망가겠는데? 보노보노야. 음. 남기지 않겠어. 음. 맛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십오 분 동안 봉골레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그렇지.